칠공일삼님께서는 이 사람, 이 사람이 듀엣 챌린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 누가 있는지 한번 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야.
주변에 우리 친구분들 또 많잖아요.
네.
우리 동갑 또래부터 해가지고 그런 친구들 딱 생각나는 사람.
어, 저는 어, 박효신 선배님.
네, 과연 너무 많죠. 오.
<laughs> 아이 모르겠다. 그냥 크게 불러버려야겠다.
아, 야, 네, 제발 이거를 좀 어떻게 좀 어떻게 돼가지고 아마 모르죠.
네. 네.
들으실 수도 있고 안 들으실 수도 있는데 이 방송을 혹여나 누군가가 어떻게 해서 전달이 된다라면 어, 한 번 정도 네, 한번 좀 이렇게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박효신 선배님한테 그럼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여기 또 카메라 보면서.
네. 선배님 안녕하세요. 예전에 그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나와서 노래 부르셨을 때 제가 그 대기석에 있었거든요. 거기. 그래서 거기서 굉장히 어, 정말 경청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네, 여튼 제가 굉장히 팬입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많이 연습도 했었고 많이 카피도 했었고 영상도 괜히 많이, 많이 보고 그 평소에 말씀하시는 것도 제가 막 따라서 연습도 해보고 네, 그랬었습니다. 여튼 항상 어, 건강하시고요. 어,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노래도 한번 기회 되시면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일일삼구님께서 어, 패기 넘치는 솔로 가수 재환 박효신님과의 듀엣을 기대한다고 응원 문자 저, 보내주셨고 어, 박효신 선배님을 막 따라서 이제 카피도 하고 연습했다고 하는데 박효신 씨 말하는 거 어떻게 연습해봤어요?
네. 아, 제가 노래 잘하시는 선배님들을 굉장히 연습 많이 했어가지고 뭐 나얼 선배님, 어, 박효신 선배님, 뭐 이수 선배님 뭐 이렇게 따라했을 때 항상 약간 공통점이 평소에 말하실 때 약간 어, 되게 어, 네, 어, 어, 안녕하세요.
네. 그렇죠. 와. 음. 이렇게 약간 떠, 떠, 떠 있죠. 예, 그런 느낌. 네.
네, 어, 이번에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어.
어, 뭐 이런 느낌? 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평소에 지-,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어, 여보세요?
저. 네.
하니까 이제 욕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어, 아무튼 우리 박효신 선배님이 어떻게든 어떻게든 듣고 뭐 연락이 줬으면 좋겠다라고 어, 저희 정오의 희망곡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